자, 엔젤로보틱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엔젤로보틱스 지금 최근에 가장 핫한 로봇 섹터로 지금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 상장한 지 딱 삼 거래일 됐습니다. 근데 지금 첫날에는 굉장히 분위기가 좋았어요. 그런데 지금 이틀째 이렇게 음봉으로 주가를 빼고 있다 보니까 좀 많은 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문의를 주셨습니다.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 지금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까지 상당히 많이 빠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일까지 계속해서 빠지는 거 아닌지, 혹시라도 이전에 만들었던 저점 구간까지 깨진 않을지 이런 지금 걱정 때문에 제대로 추가 매수도 못하고 그냥 손실을 떠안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신규 상장 종목 지금 캔들 몇 개 안 되지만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끝까지 보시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엔젤로보틱스 지금 캔들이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원래 이런 종목들은 일봉으로 분석을 못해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분봉으로 가야 되는데, 보통 이런 경우에는 지금 십 분봉을 많이 봅니다. 십 분봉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초기에 상장한 다음에 상승 구간을 확 만들었다가 주가를 끌어올리고 천천히 주가가 이렇게 음봉을 만들면서 빠지는 여러 흐름들이 지금 보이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조정 포인트가 나왔을 때 사실상 비중을 좀 줄였어야 되는데 이런 포인트를 막연하게 잘 모르시고 그냥 들고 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손실을 좀 크게 보시는 분들이 계속 생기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최근 주가 또 보시게 되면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최근에 또 이렇게 분봉이지만은 바닥을 잡고 천천히 주가가 끌어올리는 이런 형태로 오늘 주가가 마감됐기 때문에 매수세가 조금 더 많이 붙어주면은 다시 한번 이전 가격까지 회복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근데 전제 조건은 이 거래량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장 첫날에 거래량 가장 많이 터진 구간이 여기고, 그리고 급등을 만들었을 때도 적어도 거래량이 이 정도 수준으로 터졌죠. 이번에 올라갈 때도 이 정도 비슷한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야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은 이전에 지금 칠만 원 구간에서 매수했던 이 매물대가 있잖아요. 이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서 이 매물을 전부 다 끌어안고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주체 세력이 있어야 돼요. 한마디로 이 매물대를 끌어안는다는 거는 거래량이 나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래량이 나오지 않고 올라가기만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주가가 여기 개인들 갑자기 매수해서 크게 손실을 보고 있다가 본전이 왔으면은 본전 찾고 싶은 심리가 굉장히 강해진단 말이죠. 자, 그런데 매수 주체 세력은 없으니까 주가가 그냥 다시 한번 급락을 만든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윗꼬리가 크게 달리면서 빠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거래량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상황이고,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필요한 거래량은 딱 요 정도입니다. 이 정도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내일 주가를 끌어올린다면은 우리가 전고점 돌파까지 노릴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사실상 최근 종목들 보시면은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경우가 흔치 않고 결국에 이 쌍봉을 만들고 빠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내일 주가를 좀 봐야겠지만은 이 정도 거래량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주가만 올리고 지금 이 칠만 오천 원까지 갈 경우에는 더 이상 주가가 올라가기 힘드니까 반드시 이 구간에서 본전이라도 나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엔젤로보틱스 앞으로 주가가 좀 어떻게 될지를 좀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올라가는 경우는 사실상 제가 분석을 해드릴 필요가 없어요. 주가가 좀 빠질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 부분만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최근에 두산 로보틱스 기억하시죠? 지금 같은 로보틱스라서 제가 갖고 왔는데 두산 로보틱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상장한 다음 날에 계속해서 주가가 빠지면서 이렇게 크게 빠졌다가 크게 반등이 나왔던 종목이에요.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자, 이런 종목이 어디서부터 반등이 나왔는지를 우리가 안다면은 엔젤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대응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두산 로보틱스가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다가 여기서 지금 이 세력 타점이라고 노란색 화살표 뜬 거 보이시죠? 요거 뜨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이실 거예요. 여기가 제가 말씀드리는 지금 반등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반등 포인트의 핵심은 다른 게 아니고요. 여기 보이시는 지금 단기 이평선 오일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십일선, 이 십일선 이평선을 캔들이 전부 다 장악하면서 이 매수세가 들어와주는 요런 포인트를 말하는 거예요. 결국에 이런 구간들이 지금 정배열까지 만들어지면서 상승 신호를 만들었고, 이 기점부터 주가가 천천히 상승 구간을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빠지는 종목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이러한 구간을 확인하고 여기서 매수한다라고 했을 때 이번에 나오는 상승에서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엔젤로보틱스 지금 캔들 세 개밖에 없어요. 타점도 당연히 나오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고점에 들어가셨다면은 지금 구간 좀 빠졌다고 해서 섣불리 물타기 하지 마시고 그냥 팔지도 마시고 무조건 관망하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렸던 두산 로보틱스 흐름이 나오기 전까지는 무조건 관망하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이 세력 타점이 나오고 반등 신호가 나올 때 매수해도 충분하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때만 추가 매수하셔도 다시 나오는 반등 구간에서 쉽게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니면은 주가가 빠지지 않고 그냥 고점 돌파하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이런 경우에는 사실상 걱정할 필요가 없잖아요. 더 매수만 안 하면 됩니다. 이런 경우에도 제가 매도 포인트를 어떻게 잡을지는 올라간 다음에 제가 한 번 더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매도 포인트 올라가는 과정에서 어떻게 잡는지가 사실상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내일 양봉으로 고점 돌파가 나오면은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약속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두산 로보틱스 상황으로 돌아가면은 제가 이때 이 매수 타점이 나와가지고 여러분들께 추가 매수까지 문자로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 도움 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어때요? 제가 작년에 시월 삼십일 날 정확하게 두산 로보틱스 반등 포인트에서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기재해서 여러분들 추가 매수할 수 있게 전부 다 잡아드렸고, 제가 보내드린 목표가 사실상 조금 작게 잡았어요. 저도 좀 많이 아쉬운데 결국에 지금 그래도 사만 원에서 잡아서 칠만 원에 팔았어도 최소 그래도 한 칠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좀 만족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런 목표가 이 매수가를 잡을 수 있다는 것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런 포인트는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빠르게 대응할 수 있게 문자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엔젤 로보틱스도 반등 포인트 나오면은 제가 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문자는요, 여러분들께 뭐 돈을 받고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발신번호, 제 연락처입니다. 여기 상단에도 있는데 이 연락처로 숫자 일 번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일괄적으로 다 대응할 수 있게 이렇게 자세하게 적어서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문자만 받고 이 내용대로만 대응하시면은 쉽게 수익 구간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이 문자를 꼭 받으셔야 되는데 바쁘신 분들께는 제가 이 문자를 보내드려도 내용을 체크 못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으시더라고요. 특히나 외국에 계시는 분들은 문자도 못 받는 상황인데 이런 분들께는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드리기 위해서 뭐가 좋을까 좀 고민을 하다가 이 매수가 목표가 제가 잡는 방법이 따로 있거든요. 제가 직접 개발한 프로그램인데 그냥 이 프로그램을 좀 공개를 해가지고 공유를 시켜드리자, 좀 요렇게 생각, 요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프로그램 어떻게 사용하는지 좀 간단하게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좀 실행하는 것부터 좀 보여드릴 텐데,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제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좀 요렇게 생겼습니다. 보시면은 오늘 날짜 삼월 이십팔일 나와 있고 현재 시간도 제가 표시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실제 돌아가는 프로그램이고요. 여러분들께서는 다른 거 없이 그냥 이 종목명 검색, 필요한 종목만 검색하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엔젤 로보틱스인데 지금 엔젤 로보틱스는 여러분들 검색해 보셔도 따로 표시가 이렇게 제대로 안 돼요. 지금 이것도 오늘 나오긴 했는데 지금 제대로 나온 게 아니거든요. 보통 캔들이 그래도 한 달은 지나야지 제대로 좀 표시가 되기 때문에 좀 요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여러분들 두산 로보틱스를 검색해 보시면은 정확하게 이 타점들이 나오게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시월 삼십일 이때도 정확하게 나오죠. 사만 원 이상으로 지금 이렇게 대수타점 표시가 되고 여기서 매수한다라고 했을 때 이백 퍼센트 수익이 발생했다라는 것을 그대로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문자를 못 받는 분들께서도 제가 사용하는 이 프로그램만 사용하면은 정확하게 시월 삼십일 날 이때 지금 매수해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조금 더 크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시월 삼십일 정확하게 적혀 있고 사만 원 그리고 최고가 지금 십이만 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이 지금 확인되고 있는 상황이죠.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내용들을 좀 알고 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을 때 편하게 정말 매매할 수 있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제가 이 프로그램 여러분들께 뭐 돈을 받고 그렇게 판매하고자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 프로그램 필요하시면은 전부 다 그냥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마찬가지로 제 연락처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고 프로그램 보내달라고 한 번 더 저한테 남겨주시면은 전부 다 세팅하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이 내용들 어떻게 사용하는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 프로그램 좀 복잡하게 생겼을 수도 있지만은 여러분들께서 사용하는 모바일이나 에이치티에스보다 훨씬 사용하기 쉽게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들 맨날 고점 구간 따라 붙고 갑자기 나오는 음봉에서 손절하고 이런 경험들 많으실 텐데 지금은 이렇게 저점 구간 정확하게 공략해서 진입해도 모자르는 시장이에요. 보시면은 올해도 이렇게 지금 삼월달 들어서 다시 한번 지금 타점들이 표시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런 구간들 찾아서 이 매매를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내용들, 이 종목들을 직접 검색해서 타점들을 확인하고 이 매수하는 방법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사실상 요것도 바빠서 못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특히나 자영업분들은 차트도 못 보시기 때문에 요것도 좀 힘들다 하시는데 제가 그래서 이 자동으로 지금까지 설명드린 모든 것들을 알아서 할 수 있게 자동 매매 기능까지 만들었습니다. 이 자동 매매 누르시면은 화면이 좀 바뀌었죠. 여기서 밑에 지금 시작 버튼 누르시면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등록했던 이 종목들이 그대로 이 자동 매매 리스트에 추가되면서 이 실행 버튼 누르면은 장중에 매수점이 나올 때마다 알아서 사고 알아서 팔고 이거를 자동으로 할 수 있게 제가 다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바쁘시다면은 이 기능을 무조건 사용해야 됩니다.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는 아무것도 건들 필요가 없고요. 여기 밑에 있는 설정만 건드리시면 되는데 보시면 어때요? 매수금 그리고 손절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매수가 한 종목당 얼마 살지, 백만 원씩 살지 천만 원씩 살지 이런 것만 설정하시고 손절가는 웬만하면 건들지 마세요. 오 퍼센트가 딱 좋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만 하시고 설정 마치시면은 알아서 지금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특히나 바쁘신 분들은 요거 사용하지 않으시면은 분명히 손해를 보게 되는 상황이죠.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리면서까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결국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고점 매매 하지 말라 이거예요. 왜 자꾸 올라갈 때 사서 물리면은 저한테 문의를 주고 저도 이렇게 빠지는 종목들 다시 올라간다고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올라갈 수 있는 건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드리지만은 떨어지는 종목 떨어진다고 말씀드리면은 굉장히 화를 내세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는 것보다 차라리 올라가는 종목들 올라갈 수 있는 타점을 알려드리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 만들어 드린 거고 다 공유를 시켜 드릴 테니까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일 번이라고 빠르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지금이라도 받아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엔젤로보틱스로 돌아와서 자, 우리가 지금 구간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일봉에서는 제가 드릴 말씀이 없고 분봉에서 무조건 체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분봉상에서 한번 이렇게 상장 첫날에 바닥을 만들고 올라갔다가 다시 빠지고 이제 쌍바닥 만들고 올라가는 상황에서 마감됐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마감이 되면은 내일은 무조건 양봉 나올 겁니다. 양봉 나오는데 거래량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거래량 적어도 제가 표시해드린 이백만 거래량 이상 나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 올라갔을 때 만약에 거래량이 적다 그러면은 본전에 나오시고요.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 고점 돌파까지 나왔다, 버티세요. 아시겠죠? 쉽죠? 거래량이 나오고 고점 돌파 나오면은 버틴다. 거래량이 없으면은 본전에 팔고 나온다. 이거 두 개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외우시 못하면 안 됩니다. 제가 내용은 한 번 더 내일 장에서 확인하고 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조금 내용이 어렵다 싶으신 분들께서는 엔젤로보틱스 여섯 글자만 적어서 따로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 조금 더 자세하게 제가 내용 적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보내주시고요. 스스로 대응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거래량이랑 가격만 체크해서 대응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신규 상장 종목 엔젤로보틱스 말씀드렸는데 지금 굉장히 좀 긴박한 순간이에요. 고점 돌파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 빠질 가능성도 높은 상황이에요. 지금 반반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내일 굉장히 중요하다고. 내일 정말 바쁘신 일 있더라도 오전장은 꼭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까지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내용 이해 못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하고, 자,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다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 안 지우고 다 답변 남겨드리거든요. 이번에 저도 엔젤로보틱스 꼭 상승이 나오길 바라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일장 저도 함께 지켜보면서 대응 전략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는데 영상 내용 도움 되셨다면은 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꼭 한 번씩만 시간 내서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응원을 많이 해주셔야지 저도 내일도 다시 한번 힘내서 이 영상을 찍을 수가 있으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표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